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장 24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성경 읽다 보면 의문점이 많이 생깁니다. 이게 뭐지? 이해 안 되는 부분도 있고요. 성경은 평생 읽어도 다 이해할 수 없는 책이에요. 인간의 좁은 요 이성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대할 때 겸손이 필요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이성으로 다 이해하겠다. 그 교만이에요. 이렇게 해서 잘못된 신학이 나오는 거예요. 신학이 학문이 돼가지고 그냥 난도질하는 거예요. 자기 이해되지 않는 건 다 싹둑 잘라버리고 안 믿고 하나님 말씀 아니라 그러고. 자, 이렇게 되면은 뭐냐 하면은 신앙은 다 떨어져 나가고 신학만 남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비참해요. 예수 잘 믿기 위해서 신학이 필요한데 신앙을 다 떨구어 버리면 그 신학이 뭐 하는 거냐고. 성경을 잘 변호하기 위해서 신학이 있어요. 근데 성경을 난도질하고 공격하면 그게 뭐예요? 그런 잘못된 신학에 빠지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단들이 있어요. 그 이단들은 그냥 정말 정말 무식하죠. 성경에 대해서 무식하고 그냥 여기저기 뽑아가지고 자기네들 유리한 대로 그냥 짜깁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상한 결론에 도달하게 만들고 아주 그냥 이상한 논리로 사람들을 혹하게 만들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창세기 이런 거를 이단들이 제일 많이 인용하죠. 그런데 속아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군림하면 안 돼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용하려고 그래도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해야 돼요. 무릎 꿇고 읽어야 돼요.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오늘 내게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읽어야 이해되지 않는 말씀도 내가 이해할 수 있고, 끝까지 이해되지 않는 말씀 내가 고집 부리면서 억지로 풀지 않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 우리가 의문점이 들지 않나요? 첫 남자 여자 이 아담과 하와, 그 부모가 어디 있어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거기서부터 이제 이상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은 모세가 나중에 모세가 쓴 그런 글이잖아요. 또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 그럼 왜 여자에 대한 얘기는 없어요? 여자도 부모를 떠나서 남편과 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 아, 거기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왜 빠졌을까? 뭐 이런 의문점도 드는 거죠. 의문점 갖는 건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영적인 호기심에 빠지면 안 돼요. 여긴 영적인 호기심에 빠지면 이단의 먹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창세기를 잘 우리가 겸손하게 읽으면 그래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자, 모세가 쓰고 있어요. 그 당시에 결혼 풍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결혼 풍습은 뭔가요? 여자가 부모를 떠나, 친정을 떠나서 남편 집에 와서 거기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24장에 보면 리브가가 부모를 떠나서 남편 이삭에게로 와서 거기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여자가 부모를 떠나 남편과 합하여 하나가 돼서 살잖아요. 중요한 거는 남자도 그렇게 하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냥 남편 집에 와가지고서 여자는 종처럼 살았어요. 그냥 뭐 노동력이에요. 애 낳는 기계예요. 애 못 낳으면 그냥 이혼당하고 구박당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왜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도 부모를 떠나 아내와만 합해서 한 몸을 이루라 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 누구도 부모도 개입하면 안 되고 누구도 개입하면 안 돼요. 독립된 하나의 가정의 주인으로 그렇게 살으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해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뭐 의문점이 다 풀리죠. 그리고 이상하게 나가지도 않고 신앙이 떨어지지도 않고. 자, 남자도 여자도 하나님은 공평하게 다루세요. 둘이 독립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쪽이 반쪽을 만나서 한 몸을 이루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부모가 개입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떠나 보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식도요, 그 슬하의 자식이라 그래요. 슬하라는 게 무릎 아래 그런 말 아니에요. 그렇죠. 무릎 베개 베면서 자식들이 자라다가 장성해서 결혼하면 그건 내 품의 자식이 아니에요. 독립된 한 가정의 가장과 주부라고요. 그럼 부모가 이래라 저래라 뭐 권면은 할 수 있지만 지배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내 말 안 듣는다고 신경질 내면 안 된다고. 왜요? 독립된 인격체로 가정으로 대해야죠. 자, 이것이 하나님의 가정의 원리인데 이게 꼭 무슨 처녀총각 결혼하는 그런 얘기일까요? 사람 사는데 이런 윤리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다른 거 말고 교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교회에서 떠나보내는 연습해야 되고 떠나야 돼요. 자, 그렇지 못하면 내가 사람을 자꾸 지배하려고 그러죠. 내가 사람을 떠나보내지 못하면 내 말 안 들으면 그냥 죽이려고 그러고 왕따 시키려고 그러고 무시하려고 그러고 신경질 내고 그러는 거잖아요. 마치 내 종처럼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떠나보내야 돼요. 그리고 나하고 똑같은 인격체로 대해야 돼요. 또 떠날 줄 알아야 돼요. 맨날 사람 눈치 보고 빌빌거리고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영원한 자녀예요. 하나님에게는 영원한 자식이죠. 슬하의 자식이죠. 그러나 사람은 떠나보낼 줄 알고 떠나야 되고 독립된 인격체로 대해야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되고 사람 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회가 되는 거예요.